지금 법무부 차관이나 검찰총장이나 지금 쌍으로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. 보석에 대해서는 뭐 내란수기에는 사형이나 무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보석 취소, 보석 청구 대상도 안 되고 구속 집행 정지 같은 경우는 위헌 사례가 있었죠. 구속 취소에 대해서 헌재에서 위헌 판결이 있었습니까?
구속 취소에 대해서는
없잖아요. 왜 근데 검찰총장도 출근하면서 구속 집행정지 위헌 사례 운운하면서 왜 구속 취소 사례를 갖다 붙여가지고 얘기해요? 법무부 지금 차관도 그렇고 구속 취소에 대해서 위헌 판결 있었습니까? 없었습니까?
구속 취소에 대해서 자체 없습니다.
없었죠?
예.
근데 왜 그걸 거기다 갖다 붙여요?
그렇지만 이 사안에서 그 조항을 적용하게 되면 위헌 법률이라고 판단될 것이, 예.
여보세요? 국민을 너무 우습게 알지 마세요. 다 알아요. 구속 집행정지는 재소자가 장례식에 가야 되는데 즉시한 건 못 가니까 그거는 인권침해가 있기 때문에 위헌이다. 이렇게 얘기한 거고 그렇게 판결한 거고 구속 취소에 대해서는 없었잖아요. 왜 근데 그걸 있던 것처럼 얘기해요?
잠깐, 위원장님, 허락해 주시면 구속 취소 자체에 대해서 위헌 결정 난 것은 없습니다. 그런데 1992년도에 형사소송법 331조가 있습니다. 이것은 구속 기소한 사건에서 무죄가 되면 바로 즉시 석방이 되는데 10년 이상 구형하게 되면 예외로 한다는 규정이 위헌 선고됩니다. 그때, 아니, 그러니까 제 말씀은 그때 결정문 자체가 이 331조에서 말하는 것은
윤석열 내란 수기가 무죄날 가능성이 있습니까? 자, 그러니까요. 검찰총장이든 법무차관이든 구속 취소에 대해서는 위헌 판결이 난 적이 없습니다. 라고 답변하면 되는 거예요.
아니, 답변을 요구하지 마세요. 본인들이.
거짓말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.